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신설동역 초역세권 들락거리 끝자락에 자리한 중국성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탕수육과 우동이에요. 본래 목표로 했던 만두집과 일식 돈가스집이 작당 모이라도 한 듯 나란히 내건 휴무 안내문을 목도하고 망연자실한 채로 인근을 배회하다가 딱히 대안이 없어 입점했던 중국집의 실내 곳곳엔 세월의 흔적이 가득했지만 지저분하진 않았습니다. 주방창에 붙은 색 바랜 배달 지도가 짧지 않은 업력을 대변하고 있었어요. 무척이나 친절하셨던 사장님 내외께선 심한 건망증을 앓고 계신 듯했습니다. 가격 인상하는 법을 깜빡하신 모양이에요. 중국성의 시간은 국립국어원에서 자장면과 짜장면을 복수 표준어로 인정하기 전에 멈춰버렸나 봅니다. 그래도 아직 놀라긴 일러요. 학부생 시절 학내 연구센터 프로젝트에 뒤늦게 참여한 뒤 정작 연구에 오랫동안 공헌해온 석박사 과정 연구원들을 제치고 관련 논문 두 편의 공동 저자로 이름을 올렸으며 척추 질환으로 병역 면제를 받기 직전 22개월 동안 관련 질환으로 인한 병원 진료 기록이 전무한 데다가 부친이 병원장으로 있는 의대의 편입 전형에 탈락한 이듬해 전년도 서류를 그대로 제출하고도 합격한 이가 있다는 가상현실적 이야기 마냥 믿을 수 없는 가격의 세트 메뉴도 절찬리 판매 중이기 때문입니다. 탕수육, 짜장 둘 세트에 짜장 둘을 우동 하나로 가름해 내주십사 부탁드렸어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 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단무지와 배추김치가 찬으로 제공됐습니다. 평범한 중국집 상차림이겠거니 했는데 배추김치를 직접 담그셨더군요. 시작부터 느낌이 좋습니다. 식초 함량 월등한 초간장 준비해두고 바근바근한 배추김치 안주 삼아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군더더기 없이 정갈한 비주얼의 탕수육이 테이블 위에 올랐어요. 노릇노릇한 고기튀김을 진득한 탕수소스에 볶아낸 정통 탕수육입니다. 중국집에서 탕수육을 주문해도 탕수육이 아니 그 아류작들만 내오기 일쑤인 작금의 암담한 세태를 고려했을 때 매매 반가울 수밖에 없었던 진짜배기 탕수육이었어요. 언제부터인가 동네 중국집에서 제대로 된 탕수육과 조우하는 것이 사하라 사막을 활보 중인 황제 펭귄을 발견하는 것 못지않게 지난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른바 부먹까지는 어찌어찌 탕수육의 범주에 넣어줄 수 있을지 몰라도 찍먹은 아무리 좋게 봐도 탕수 소스가 곁들여지는 고기 튀김에 불과해요. 후라이드 치킨을 소스에 찍어 먹는다고 해서 그걸 양념치킨이라 부르진 않는 것과 매한가지죠.
조리 방식과 뽐새뿐만 아니라 맛 또한 정석적이었습니다. 기름기 잘 잡은 고소한 튀김옷에 밸런스 잘 잡힌 진득한 소스가 매끄럽게 코팅되어 나왔어요. 돼지고기의 함량과 퀄리티는 살짝 아쉬웠지만 허용 범위 이내 나서며 치를 가격을 떠올리면 언제 아쉬웠냐는 듯 고개를 주억거리게 됩니다. 13,000원짜리 세트 메뉴에 포함된 탕수육이라는 것을 염두에 뒀을 땐 대단히 가격을 떠나서도 꽤나 만족스러운 탕수육이었어요. 훤칠한 아드님께서 두 분 사장님을 도와 주방에서 동분서주하고 계시던 것이 무척이나 다행스러웠습니다. 대를 이어 지켜야만 할 가치가 충분한 탕수육이었어요. 입천장에 경미한 화상을 감수해가며 접시의 탕수육 대부분을 삼동서 김한잔 먹듯 해치웠을 즈음 음전한 담음새의 우동이 음식남의 눈앞에 현현했습니다. 부뚜막에 먼저 올라갈 것만 같았던 얌전한 국물이 술에 절어 사족보행하던 이도 벌떡 일으켜 세울 만큼 탁월한 해장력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양머리하고 맥반석 달걀과 비락식혜를 먹어야 할 것만 같은 날씨엔 그 효력이 배가 될 것임이 명약관화한 맛이었습니다. 좋은 국물은 뭘 더 넣는 데서 기인한다기보단 쓸데없는 것을 걷어내는 과정에서 얻어진다고들 하지요? 곱게 풀어넣은 계란이 한없이 보드라웠어요. 우동과 짬뽕의 주적인 지중해 담치 없이 오징어 홀로 해산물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훔볼트 오징어에 비해 현저히 비싼 살오징어더군요. 배추김치를 직접 담그고 쫄깃한 살오징어를 박하지 않게 썰어 넣은 우동을 단돈 4,500원에 판매하는 중국집. 이쯤이면 뭔가 느낌이 오시죠? 네, 별처럼 수많은 우동들, 그중에 그대를 만난 느낌이었습니다. 배달을 겸하는 중국집이라는 태생적 한계 탓에 면발에서 미약하게나마 인위적인 쫄깃함의 더함이 감지되기도 했지만 전반적인 만족도 하락으로 이어질 정도는 아니었어요. 전투적인 면치기를 유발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완성도를 선보여준 우동이었습니다. 성공적인 선조후면을 이끌어내기 위한 탕수육과의 연계 플레이도 흠잡을 곳 없었어요. 그리 오래지 않아 먹는다기보단 마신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속도로 그릇의 바닥을 확인하고서 입가에 묻은 국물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